이나 능력은 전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인간적으로 계산만 하고 논리적으로 참 따지기만 하는 믿음이 누구 믿음이란 말입니까? 그게 빌립 믿음인데 오늘날도 우리 믿음이 이거 아닙니까? 이거 아닙니까? 뭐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고 하나님이 기적 같은 축복이 있다 그러지만 무슨 일이 생기면 전부 다 인간적으로 계산만 해보는 그런 믿음이 아닙니까 우리가? <coughs> 빌립이 그렇게 대답했는데 나중에 안드레가 그 도시락 하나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을 앉혀놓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축도를 하고 열두 제자들에게 그 떡하고 고기를 조금씩 나눠주는데 줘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줘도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백 데나리온 떡이 있어도 부족할 거라고 했던 빌립도 주님이 주신 떡과 고기를 받았어. 그래가지고 나눠주라 그러는데 자기 손으로 나눠줘도 신기하게 줄어들질 않고 줘도 또 있고 줘도 또 있고 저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얼마나 놀랬을까. 그러면서 빌립은 참 인간적인 계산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내가 이 이백 데나리온 떡이 부족하다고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었구나. 내가 참 인간적으로 계산을 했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참 무한함이 참 있구나. 인간 참 능력을 벗어나는구나. 이걸 자기 손으로 떡을 나눠주면서 얼마나 뼈저리게 느꼈을까. 그래서 예수님은 빌립의 신앙에 잘못된 것, 계산적인 신앙을 고쳐줬다고 하는 겁니다. 고쳐줬어요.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했는데 그걸 고쳐줬어. 고쳐줬어. 그래서 이 다음부터 빌립은 절대적으로 참 이 세상의 일을 하면서 인간적으로는 수학적인 계산이나 논리적으로 따지지 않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돼, 기적으로 돼, 이걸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인생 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이 됐을 거예요. 하나님은 빌립의 그런 점을 고쳐줬다고 하는 겁니다. 또 빌립은 단행하는 믿음이 부족했다고 그랬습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몇몇 헬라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절기를 맞이해서 절기가 되면은 어디로 모이지요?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그것이 습성이 남았어. 아마 그 참 그 기독교의 사촌쯤 되지만 이단인 뭡니까? 회교도들도 절기 때 그 뭐 모여가지고 압사 사건이 나고 하는 게 성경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그 뭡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참 뭡니까? 서자였던 이스마엘이 나가서 만든 그 회교도, 그 회교도, 응? 들도 그 절기 때 모이는데 그 사람들도 주님을 믿고 명절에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예루살렘까지 오고 난 뒤에 주님을 만나보고 싶었어요. 주님을. 그래 만나보고 싶어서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수소문해 보니까 자기하고 똑같은 헬라식 이름을 가졌던 빌립이 있어서 빌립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 그러니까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게 못 해주는 겁니다. 머뭇머뭇하다가 친했던 안드레에게 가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안드레가 예수님께 데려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빌립은 참 머뭇머뭇하고 결단력이 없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빌립은 예수님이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수가라는 동네 가서 그 여인을 비롯해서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붙들어가지고 그 사마리아에서 하루 이틀 더 자면서 복음을 전했던 그 사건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예수님 옆에 누가 있었을까요? 빌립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빌립은 이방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소개해주지 못했어요. 또 빌립은 이방 사람이었던 백부장의 하인이 병이 들었을 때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하인의 병을 고쳐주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이 없다고 하는 말씀을 예수님 옆에서 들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방 사람들을 예수님께 소개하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안드레는 소개했는데. 그랬는데 이 빌립이 참 안드레에게 갔고 안드레는 이 헬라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갔고 예수님이 헬라 사람을 영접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주님에게 오는 데는 헬라 사람, 이스라엘 사람 구별이 없구나. 그걸 빌립이 체험하게 되고 예수님은 빌립의 그 참 유연하고 결단력이 없는 것도 주님이 고쳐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드레가 데려가는 거 보니까 안드레가 야단이나 맞고 왜 이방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와서 부정타게 그런 말 할 줄 알았는데 그런 말 하지 않는 거 보고 아, 주님에게는 누구나 올 수 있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빌립은 영적인 지각이 부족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보면 이 요한복음은 십이 장부터 그 주님의 제자들과만 상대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일주일 전 상황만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교훈하는 내용이 참 뭡니까? 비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훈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제자들과 만찬을 먹고 발을 씻기고 제자 중 한 사람이 나를 팔 거라고 하는 십자가를 지기 전날에 참 비장한 말을 합니다. 제자들이 전부 다 비장한 각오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빌립이 뿌뚝 나서가지고 뭐라고 그러지요? 주여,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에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네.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일 절부터 뭐가 나옵니까? 나를 믿어라. 믿음은 아버지를 믿고 아버지 입에 거할 곳이 많도다. 이 비장한 <laughs> 내용이 나오는데 막 그래도 빌립은 나서가지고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보여주기 전에는 못 믿겠다고 하는 겁니다. 내 눈으로 봐야 믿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빌립의 말씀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지요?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보았거늘? 아버지를 보았거늘 너는 아직도 모르느냐. 그걸 설명해 줬습니다. 아마 빌립은 그 말씀이 마음에 찔려 있었을 겁니다. 마지막에 빌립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더 이상 자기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볼 수 없게 되었을 때도 변함없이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따르는 신앙이 되어서, 그래서 참 예수님이 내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주님은 내 옆에 있어, 하나님이 내 앞에 계셔. 그걸 뭐라 그러죠? 코람 데오. 데우스가 하나님, 코람 데오. 하나님 앞에 있는 신앙을 가지게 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은 허물이 많았지만 주님을 따르면서 그 많은 허물들을 결국은 다 극복하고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은 빌립은 자기가 친숙하던 헬라 지방, 소아시아 지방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로 끝을 마칩니다. 근데 사람들이 빌립을 순교시킬 때 빌립을 굴복시키려고 하도 굴복을 안 하니까 옷을 다 벗겨버렸답니다. 얼마나 수치스럽습니까? 완전히 옷을 다, 완전히 다 벗겨버리고, 그리고 처음에 몸이 허벅지를 찌르고, 그래도 안 하니까 발목을 찔러서 꺼부트리고, 그래도 안 되니까 십자가에 매달아서 죽였다 그럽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면서 빌립이 마지막에 죽으면서 뭐라고 부탁을 하고 죽었느냐? 그 고통 중에서 마지막에 내가 죽거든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처럼 내 몸을 세마포로 싸지 말아 달라고 부탁하고 죽었답니다. 예수님 같은 대접을 받을 자격이 없고 그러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갈대 멍석으로 싸서 묻어달라고 부탁하고 순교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빌립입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그래서 허물 많았고 의심 많았고 결단력도 없었던 빌립이었는데 결국은 주와 복음을 위해서 피를 뿌리고 순교로 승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점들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나갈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참으로 허물을 극복하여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찬송 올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칠십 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늘 잔잔한 강 같든지 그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대비 끝내 싸워서 이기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 높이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달해요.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스사 있는 보다도 전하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려날 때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멈없겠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칠십일 장 일 절 찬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범사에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도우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현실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아름다운 세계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했습니다. 눈과 귀를 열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또 이렇게 참 더운 여름이 지나고 선선한 가을바람을 주시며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잘못된 점을 고쳐나가고 또 필요한 점을 하나둘 갖추어 나가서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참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행사를 무사히 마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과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이 친히 받으시고 흠향하시고 세상에 좋은 것으로 하늘나라의 신령한 것으로 마음껏 축복하여서 더욱더 충성하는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그동안 그 광고했던 대로 지난 시월 삼일 날 야외 행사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근데 몇 사람이 참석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마 몇 명이나 됩니까? 예? 사십 명 정도입니까? 아무튼 제가 세보니까 사진 보니까 사십 명은 안 되던데 어쨌든지 사십 명 가까이 참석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참 우리 구선의 권사님 가정에서 그 한 장에 구천 원 하는 티켓 서른한 장이나 가져왔습니다. <laughs> 어디서 그리 잘 구해왔는지. 그래서 감사했고 그 뭐 참 야외 나가서 먹었는데 어떻게 그리 참 고기도 맛있는지 그냥 잘 먹고 한 사람도 낙오 없이 무사히 다녀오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마 다음에도 좋은 기회가 한번 있으면 더 많이 참석해서 좋은 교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가 그 광고 하나 할 것은 우리 김연ang 집사님하고 여러 번 의논했는데 위에 있는 십자가 탑을 제거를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혹시 좀 도움을 주실 수 있으면 의논해서 지금 십자가 탑이 그 앵글로 되어 있습니다. 앵글로 짠 건데 전부 다 뭐 쇳덩어리니까 뜯어놓으면 뭐 가져가는 건 다 가져갈 텐데 참 그 위에 있으니까 작업하기가 조금 불편해서 카트로 잘라서 그게 해체가 될란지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한번 보고, 어, 언젠가 우리가 힘을 합쳐서 한번 그걸 내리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 같이 일어나셔서 아, 일 장 찬송하고, 예? 그리고 그 성탄 준비하는데 그 성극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우리 조춘상 집사님하고 의논해서 성극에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항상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